안녕하세요. 리빙인포입니다. 6월인데 벌써 장마라고요? 네, 맞습니다. 2025년 장마 정말 이릅니다. 기상청 발표에 따르면 제주도는 6월 12일부터 중부지역도 6월 23일 전후로 장마가 시작됩니다. 이는 평년보다 무려 7일에서 10일 빠른 시기로 역대 세 번째로 빠른 장마라고 합니다. 장마 시작 시기. 기상청 공식 예보. 제주도 6월 12일경 시작. 중부 및 남부지방 6월 23일에서 25일 시작. 평년보다 7일에서 10일 빨라 1973년 이후 세 번째로 빠른 장마. 강수량과 피해. 예보 강수량 기상청 6월 중순 발표. 제주도 750에서 850mm, 중부 450에서 550mm, 남부 550에서 650mm. 평년 대비 15에서 30% 증가. 주의 지역. 저지대 도심 산간 마을 하천 인근. 침수 산사태 낙석 위험 높음. 기후변화 경향. 최근 10년간 폭우 시간당 50mm 발생 횟수 2배 증가. 장마 전선이 고정되지 않고 이동폭 커져 특정 지역에 집중 폭우가 쏟아지는 국지성 폭우 패턴. 이는 단순한 기상이변이 아닌 기후위기 현상과도 연결. 실생활 대비법. 기상청 앱 알림 실시간 호우 경보 확인. 침수 위험 지역 미리 파악하고 우회 경로 설정. 방수포 배수구 점검, 차량 저지대 주차 피하기. 등산 캠핑 계획 세운 분들 산사태 위험 지역 체크 필수. 우산, 방수 신발 구비. 의상과 휴대품. 방수 재킷 통풍 옷 필수. 휴대용 우산, 방수팩, 여분 양말 신발 준비. 자동차엔 휴대용 장화, 침수 시 대비용 후레쉬 밧줄 권장. 비는 반가울 수도 있지만 이번 장마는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매년 장마로 수백 건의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걸음 빠른 준비가 가족과 이웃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번 장마 함께 안전하게 넘겨봅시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로 함께 대비해주세요. 감사합니다.